수윤이 안녕.
안녕. 오빠 내가 좋아하는 노래 듣고 있네요.
응. 수윤아 오늘 준비했어? 어제 사투리.
아, 잠깐만. 제가요, 이거 진짜 입에 안 붙어. 그때 윤경이가 알려줬거든요?
응.
오빠야. 이거 맞아요?
응.
아, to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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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야, 밥 먹나?
밥 아직 안 묻다.
네? 부산 사람이세요?
아니?
아, 뭐야. <laughs> 아, 진짜.
수윤아 내가 편지 읽어줄게.
어, 네.
수윤이랑 노는 게 너무 즐거워서 가끔은 짓궂게 장난도 쳤지만 항상 멋진 노래로 빛나줘서 고마워. 늘 응원하고 사랑해.
어. 아, 뭐예요. 감사해요.
오늘 막방 잘 봤어.
괜찮아. 장난쳐도 돼요. 난 장난치는 게 좋은걸.
음, 나도 좋아.
<laughs> 나, 나도 좋아라고 말해줄 생각도 못해.
오늘만 이렇게 진지할 거야. 내일 혹시 만약에 또 오면은 장난칠 수도 있어.
아, 알겠어요. 오늘, 네, 그러네요. 진지하네요. 노래부터가 진지해.
<laughs>
오빠, 그 노래 제목이 뭐였죠?
Like a Star.
아, Like a Star다, Like a Star.
여보세요? 오빠.
주리 안녕.
안녕.
주리 오늘 무대도 잘 봤어요.
어, 어땠어요? 막방 끝났어요.
막방 하트,
많이 많이 하트 전, 전화했는데 받았어요?
음, 받았어요.
<laughs>
주리,
응.
항상 고맙고 감사해요. 모든 거 다 포기하고 한국으로 와줘서 늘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줘서 私はいつもあなたの味方です。愛してる.
우와, 진짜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막판 날에 이렇게 이런 말을 받을 수 있는 줄 몰랐어요. <laughs> 너무 고마워요, 오빠.
주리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저를 이렇게 뭔가 못하게 생각 안 하고 계속 응원해주고 너무 고마워요. <laughs> 주리가 더 사랑하고 있어요.
고마워요.
십 초 남았습니다. 머리 아파 이거.
주리 내일
<laughs> 오빠 어떡해. <laughs> 너무 커서. 아, 오빠 시간이 됐다.
안녕.
먹어야겠네.
びっくりした。
연희 안녕. 오늘 무대도 잘 봤어.
잘 봤어요?
응,
そうそう。
오늘 하트 완전 많이 했는데.
あ、 ありがとうございま
응, 다 봤어. 연희야, 편지 읽어줄게.
완전.
す。 아, 영통?
아, 좋아, 좋아요.
리더로서 무척이나 잘하고 있어. 앞으로도 잘 해낼 거라고 믿어. 항상 멋진 모습으로 무대 위에서 빛나는 연희를 응원할게. 가끔은 지치고 힘들겠지만 캐치들이 있다는 거 잊지 말고 틀에 박힌 연희 사랑해.
네, 준비했어요.
고마워요.
내일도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어.
진짜 내일도 그냥 매일 이렇게
네, 아리가또. 雰囲気が違うんだね。
고마워요. 진짜 예쁜 말 많이
어, なんか、
음.
해주셔서.
あ
저희 활동 끝나도 비에이비 나인에서 많이 올 테니까 진짜. 아, 고마워요.
울지 마. <laughs>
えー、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準備したよ。
건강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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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宿題。
계속 응원하고 있을게.
어.
고마워요.
다현 안녕. <laughs> 오늘 무대 이거 까먹은 거야?
어떤가요?
무대 오늘.
아, 안 하지.
<laughs> 음.
아, 까먹었어요.
ね、たかしくん何をしているの？
이거 아, 다 그렇구나.
다현아, 편지 읽어줄게.
아, 그 저기 뭐라고요?
편지 읽어줄게.
어, 진짜요?
응.
어, 좋아요.
처음에 너무 어리기만 한 다현이라 말하기 어려웠는데 이렇게 장난꾸러기 친구처럼 편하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지금처럼 늘 무대에서 밝게 빛나줘.
ありがとうね。
다현아 사랑해.
아, 뭐예요, 오빠 갑자기. 고마워요, 진짜. 아, 마냥 어리기만 했지,
あ、これがマジ？カチューシャ、カチュー シャ。
무대 끝나도 계속 응원하고 있을게.
これジリも好き。ジリの私服みたい。
진짜 고마워요. 아, 마지막, 마지막 아닐 텐데.
日本の時の。うん。
내일도 있을 거야. <laughs> 내일 볼 수
좋겠는데. 아, 내일 있어요?
そうな
있으면 좋겠다.
<laughs> 아, 진짜
の。始まりもジリだっ たんだよ。
음,
컴백 빨리 멋있게 보여.
あ りがとう。
기다리고 있을게.
韓国なのにこうやって来てくれて。
아, 고마워요. 어.
日本ってさ、こんなに毎日高くないし。
십 초 남았습니다.
어이구.
오, 다현이 오늘 머리띠 너무 이쁘다.
빨라.
うん。
고마워요.
ね、動画でいつも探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
선수도 읽어주시고 고마워요.
수고하셨습니다.
私たちが M ステ出れるように頑張る。
소희 안녕.
안녕하세요.
소희야, 편지 읽어줄게.
안녕하세요. 楽しみにしててね。
편지 읽어준다고요?
준비 완료.
늘 캐치 먼저 걱정하고 챙겨줘서 고마워. 항상 어른스럽게 깊게, 깊은 생각으로 배려하는 소희 너무 멋있어. 늘 응원하고 있을게. 사랑해.
오빠, 감동!
제가 캐치들한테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게 그냥 오늘 무대 보셨어요?
봤어.
너무 아쉬웠어요.
다음에 또 하면 되니까.
마지막이라니. 그렇죠. 다음엔 더 좋게 멋있게 들어야 되니까 다음엔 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계속 볼 수 있으니까. 계속 기- 응원하면서 기다리고 있을게.
응, 꼭 고마워요.
내일 또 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요. 오빠 아프지 말고 저희 활동은 끝났지만
소희도 다치지 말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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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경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오늘 편지 읽어줄 거야.
아, 진짜요?
응.
열심히 들을게요.
가끔은 정말 윤경이 같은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만큼 항상 편하게 대해줘서 고마워. 늘 멋진 목소리로 노래해줘서 고맙고 다치지 말고 항상 몸조심해.
아, 나도 사랑해.
사랑해.
나도 어, 열심히 노래 부르고 춤추고 다치지 않고 평생 활동할게요. <laughs> 큐티들 이럴 줄 알았어.
오늘 무대도 잘 봤어.
마지막 막날 감동 줄 줄 알았어.
내일 또 올 수도 있어.
아, 내일 또 보면 나 좋지.
나도 좋지.
아, 진짜 이번에 주시 활동 때 평소도 자주 왔었지만 이번에 진짜 많이 와준 것 같아요.
응. 내일까지 하면은 열여섯 번일 거야, 아마.
거의 다 온 거 아니에요, 오빠?
외국인 팬싸 몇 개 빼고는 거의 다 왔어.
응.
저번에는 다섯 분밖에 없어서
아, 맞아. 방학 때는
계속 응원하고 있을게.
응. 내가 나중에 내일 오빠 온다면 나도 감동적인 말 준비하겠어.
안녕!
다시 만나자.